커.
어, 안, 안 돼, 안 돼. 너무 커.
아, 그렇게 먹으면 되는구나.
응?
아, 그렇게.
어이, <laughs> 어이.
<laughs> 그렇게 많이?
우와, 엄청 크네. 우와, 우와. 우와, 성공.
와. 어, 혼자 먹을 거야? 아까 엄마 바나나 나눠줬잖아. 아, 이솔이 다 먹을 수 있어? 우와. 이솔아, 자, 앉아서 먹자.
앉으세요, 이솔아.
이솔이 의자 어디 있어요? 의, 이솔이 의자 어디 있어요? 거기, 응, 여기 앉아보세요.
의자 앉아야지.
앉을 수 있어요? 아, 못 앉아요? 음. 이솔아, 포크는 내려놔야지. 위험해. 옳지.
아, 이솔 엄청 똑똑하네. 그거 뭐예요? 우엉이에요, 우엉. 오!
아빠 줘.
아빠 앉아요, 맛있어서. 맛있는 거 이솔이 다 먹어요. 엄마 줘, 엄마.
아빠, 아빠. 음, 음, 아빠.
엄마, 엄마. 엄마 줘.
아빠.
엄마, 엄마.
아빠.
어, 또 먹어요. 그래서 앉아서 먹었어요.
이솔아, 의자 어디 있어요? 아, 의자 앉을 수 있어요? 이솔이 의자에 앉을 수 있어요?
어이. 슬슬 내려놓고. 다 내려놔.
와, 이솔 먹을 줄 아네.
와, 이거 이솔 엄청 좋아하네. 어, 손에 묻었어.
응.
손에.
그 반대면 들었는데. 이솔 엄마도 나눠줘. 단무지 엄마도 줘. 아, 단무지. 와, 그렇게 많이?
나도 손, 어, 저, 바지에 닦고 있냐. 손 줘, 손 줘.
뭐?
없어? 여기 있네, 여기, 여기. 이거 아빠 작은 거, 작은 거, 작은 거. 아, 이솔이 형이네, 이솔이 형.
이거 어디로 왔어? 이거 앉아서 먹어야지. 책상에서 먹어야지. 이리 와.
엄마 있어. 엄마 있어. 이솔이 먹어.
아빠 빵 가져왔어요, 빵? 다 먹고 먹자, 다 먹고.
이솔아, 이제 이솔이 자리로 가. 응, 이솔이 고무줄. 고마워. 음, 고무줄. 또 주는 거야? 고마워. 응. 이솔이 거 여기 엄청 많네? 응, 이솔이 자리로 오세요. 응, 이솔이 자리로 오세요. 이솔이 의자로 가. 의자.